백신은 그러면 그 백신을 만드는 제약업체마다 성분이 거의 똑같나요?
똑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습니다. 사실 뭐 저희가 로타바이러스 백신이다라고 하지만 사실 그 로타바이러스마다 또 다 다른 거거든요.
네. 예. 음.
로타바이러스도 뭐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뭐 백 가지 이상 저는 될 거라고 네, 계산해봐도 백 가지 이상은 되는데 이게 어떤 로타바이러스가 넣었다라고 얘기를 하진 않거든요.
음. 네.
로타바이러스가 들어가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백신 회사마다 조금씩 다른 편이에요.
음. 그러면은 약품의 성분이 뭐 높은 게 있고 또 낮은 게 있을 거고 그럴 거 아니에요?
네, 네.
그죠? 그거는 이제 뭐 회사에서 나오는 그 설명서를 보고 접종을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럼요. 네.
어,
애초에 백신을 개발하는 회사 쪽에서는 다 섞어보고 비율도 맞춰보고 이게 최적의 비율이다라고 해서 백신을 만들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뭐 병원체별로 얼마가 더 들어가 있다 이런 것보다는 그냥 백신 회사에서 추천하는 방법에 맞춰서 접종을 하는 게 사실 최선의 대책.
예, 예, 네. 음, 음. 근데 송아지 설사를 유발하는 원인이 바이러스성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네, 실제로 세균성, 바이러스성, 기생충성으로 많이 나누는 편이고요. 뭐 물론 설사를 유발하는 건 병원체가 아니고 다른 복합적인 이유겠지만 병원체만 놓고 따진다면 세균과 바이러스, 기생충 쪽으로 나눠져 있고, 어, 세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흔히 알고 있는 대장균이나 뭐 클로스트리디움이라는 균도 많고요.
네, 예, 네, 예, 예, 네네, 예, 예, 예.
살모넬라라는 균도 있고 다양한 균들이 있고, 바이러스도 뭐 흔히 알고 있는 로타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 이외에도 뭐 토로바이러스, 노로바이러스 이런 다른 이제 설사를 일으키는 바이러스들도 있고, 기생충도 이제 흔히 알고 있는 콕시듐, 아이메리아 계열도 있고, 뭐 아니면 원충성인 크립토스포리디움이나 지알디아 쪽도 나눠져 이렇게 쭉 나눠져 있습니다.
음, 네, 음, 예, 음, 네, 예,
실제로 음, 이천십칠 년도에 검역검사본부가 이제 결과로 그 원인체 조사를 쭉 해서 발표를 한 게 있고요.
네,
보시면 어, 내용에서 보시면 바이러스에서는 로타바이러스가 가장 많았고, 음, 대장균도 많았지만 이제 클로스트리디움 계열도 많았고, 이제 기생충에서는 이제 아이메리, 콕시듐 등이 많았던 결과가 있습니다.
음, 아, 그럼 백신 회사에서는 많은 쪽을 커버할 수 있는 쪽 위주로 이제 그 제재를 만들겠네요.
네, 근데 한, 하나 더 고려하셔야 되는 건 이제 실제로 백신을 만들 수 있는 질병이냐에 대해서도 백신 회사에서 고민을 하거든요.
예, 음, 네,
실제로 보면은 기생충성 질병도 있고 크립토스포리디움이나 콕시듐이나 이런 건 아직 백신이 없는 상황인데 그 이유는 백신을 아직 만들 만한 기술이 되지 않아서.
예, 예. 어, 그러면 그냥 송아지가 건강을 좀 챙길 수 있도록 보완을 해줘야 되겠네요. 그런 부분은.
네, 네, 네. 네.
그러면 그 송아지 설사 백신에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나요?
네, 뭐 크게 카테고리로 나누면 이제 생독 백신과 사독 백신이 나눠져 있고요.
예, 네,
생독 백신은 이제 살아있는 바이러스를 백신으로 만들어서 흔히 이제 축주분들이 백신 같은 거 보시면 네, 희석액에 섞어서 접종하세요 라고 돼 있는 거에 대부분 이렇게 덩어리 돼 있는 거 이렇게 물에 녹여서 접종을 하는 건데, 그런 것들은 보통 생, 생독 백신 종류가 많고요.
네. 예. 음. 네.
액체 상태로 그냥 뽑아서 접종하는 것들은 대부분 사독 백신 케이스가 많습니다.
네네.
송아지 설사병으로 치면 어, 스커가드 포케이나 이런 이제 외국계 백신들 대부분은 사독 백신, 이제 액체 상태로 되어 있고요.
네. 예.
국내에 나와 있는 뭐 로코나 이런 것들은 살아있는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생독 백신인 경우가 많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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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두 개가 뭐 효과가 동일한가요? 어떻게?
어, 생독 백신과 사독 백신의 차이 중에 하나는, 사독 백신은 액체로 만드는, 이제 죽은 바이러스를 만드는 대신에 이제 다른 면역력을 올릴 수 있는 물질들을 더 첨가시켜서 이제 항체가를 많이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는, 하는 백신이고요.
네. 예. 예. 예.
어, 생독 백신 같은 경우에는 살아있는 바이러스를 접종함으로써 이제 항체가를 끌어올리는 방식인데, 음, 조금 차이가 있는데, 특히 그래서 이제 생독 백신 같은 경우에는 모체 접종을 못했던 동물들에서는 좌우에 먹이게 되죠.
예. 음. 네.
그래서 좌우에 먹이는 백신으로도 되어 있는 건 생독 백신이 많고요.
음.
사독 백신 같은 경우에는 좌우에 먹이는 건 효과가 없고 무조건 이제 모체 접종을 해서 항체가를 올려야 되는 그런 건데, 두 개의 차이점이라고 하면 사독 백신, 이제 스커가드 포케이나 이런, 이런 거는 면역 항체를 많이 끌어올릴 수 있다는 증강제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지만, 아무래도 많이 끌어올린다는 얘기는 스트레스랑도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예. 예. 음. 네.
그래서 뭐 백신 회사에서 당연히 이제 그런 거를 고안을 해서 감안을 해서 백신을 만들긴 하지만, 어쨌든 생독 백신보다는 좀 스트레스는 많이 받을 수 있는 상황이고요.
음. 예.
대신에 그만큼 더 항체가를 많이 올릴 수 있다라는 거고, 생독 백신 같은 경우에는 살아있는 바이러스라고 하지만 모체에 접종하는 데 있어서는 사실 살아있는 바이러스로 작용하는 것보다 이제 그 단백질로서 넘어가는 게 많아서 사독 백신들보다는 면역 항체가 좀 낮게 형성되는 경향이 있어요.
음. 음. 네. 음.
대신에 얘네는 이제 모후에 접종 못하시는, 못하거나 하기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때는 스트레스를 주면 안 된다라고 하는 이제 좀 성향이 있어서 그런 경우에는 송아지한테 접종을 많이 하고요.
음. 네. 네. 네.
대신에 이럴 때 주의해야 될 거는 송아지한테 접종하는 백신들, 송아지한테 먹이는 백신들은 초유를 먹이기 전에 뭐, 뭐 삼십 분 전에, 삼십 분이나 한 시간 전에 백신을 먹여서 조금 항체가를 올릴 수 있는 기회를 준 다음에 초유를 먹여야 백신이 제대로 효과가 되거든요.
예. 네. 아, 그럼 낳자마자 먹여야 된다는 얘기네요?
네, 네. 물론 이제 뒤에 뭐 삼 주령 있다가 먹이거나 이런 건 되겠지만, 이제 송아지가 초유를 먹은 다음에 계속 얘를 머금고 있는 게 아니고 자연적으로 계속 빠져나가거든요.
네. 예.
근데 조금 그 위험한 로타바이러스나 특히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삼 주령 때 많이 위험이 되는 게 많이 빠져나갔기 때문인데, 그 시기를 보충해주기 위해서 이, 삼, 이 주령 때나 이렇게 넣는 경우가 있긴 합니다.
음. 네. 음. 네.
대신에 아무래도 초유를 먹기 전에 백신을 접종했던 것보다는 조금 효과가 떨어질 수 있죠.
음, 음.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네, 송아지한테, 송아지한테 초유 먹이기 전에 낳자마자 먹이는 게 제일 낫고요.
음. 예. 어, 그 두 개를 병행할 수도 있겠네요. 그 백, 그 모체에다가 백신을 먼저 예방 백신 치르고 나중에 태어났을 때 또 먹이는 거 먹이고.
어, 아닙니다. 그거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그거는 안 돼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모체에서 항체를 가, 이 바이러스에 대한 항체를 가지고 있는데 송아지한테 항, 바이러스를 먹이게 되면 이 초유에 들어있는 항체가 바이러스를 막아버리기 때문에 네, 면역 자극이 아예 안 되고요.
어, 네. 예. 예. 아, 어, 둘 중에 하나만 해야 되네요.
둘 중에 하나만 해야 된다라고 네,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음, 그, 뭐야, 백신 접종을 할 때 비타민이나 미네랄 같은 거는 같이 접종해도 상관없나요?
어, 네. 뭐 많이 많이 줘서 문제가 되는 케이스는 본 적이 없고요.
예, 예,
실제로 이제 학계에서는 이제 얘기를 하는 거는 비타민이 부족하면 그만큼 면역력이 형성이 떨어진다는 말이 있어요.
네,
그래서 비타민을 많이 충족시켜 주는 게 항체 형성에 있어서도 좀 도움이 됩니다.
예. 그러면 그런 백신을 할 때 그 주의해야 될 점이나 이런 것들은 없을까요?
음, 아무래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시기다 보니까 접종하는 데 있어서 조금 스트레스를 주의를 많이 해야 돼요.
예,
접종할 때 이렇게 몸을 움직여서 이렇게 찢어지는 경우나 이런, 아무래도 초유가 생성되는 시기에는 혈액 내에 있는 면역 글로불린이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모체에서는 면역 글로불린이 줄어드는 게 되는 거거든요.
네, 어,
그래서 주사를 잘못 놔서 뭐 상처가 났을 때 다른 감염체에 감염이 된다 이러면 모체에서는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접종할 때 좀 주의를 해서 접종을 해야 된다.
아, 어, 어미소가 위- 약해지는 거네요, 그러면.
아, 네, 네. 어미소가 이제 새끼소한테 면역 물질을 주기 위해서 자기 스스로가 약해지는 거죠.
음, 음, 예. 그런 거는 이제 뭐 초유급이 끝나고 나면은 좀 회복이 어느 정도 있어야 회복이 되나요?
네, 네. 천천히, 천천히 회복이 되고요.
예,
어, 아무래도 그 계속 그러니까 세포, 유방세포 뭐 축적되는 시스템 말씀드렸지만 아무래도 축적이 되지 않으니까 다시 그냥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데는 한 달 정도.
네, 예. 한 달 정도.
네.
오, 그것도 시간이 꽤 걸리네요.
네, 네. 약해진다고 해서 막 완전 취약해진다는 개념은 아니고요.
예,
그냥 조금, 조금 약해진다.
음, 평소보다는 조금 약하다.
네, 네.
그래서 그러니까는 이제 분만할 어미소 같은 경우는 별도로 이제 그 톱밥도 새로 깔아, 깔아주고 좀 청결한 쪽으로 옮겨갖고 분만하고 그쪽에 새끼들이랑 같이 놔두는 게 그런 이유인가 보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